네, 안녕하세요. 이곳은 불가리아의 소피아입니다. 며칠 전에 루마니아에서 한국인을 만났는데 이번에 소피아에 오게 되면서 같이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여행을 해보려고 해요. 누구시죠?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판이라고 해요. 아, 저도 우리 이름 뭐였더라?
파니.
<laughs> Traveler Choi처럼 장기 여행 중이고 유튜브 하신다길래 저도 출연시켜달라고 쫄랐습니다.
<laughs>
오늘 같이 재밌게 여행합시다.
네. 아, 여긴가 보네. 아, 연기 막 난다. 여기가 소피아 중심가에 있는 온천수라고 하는데 이걸 마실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침마다 물 뜨러 온다고 합니다. 아, 진짜 다들 이렇게 다들 오는구나.
이제 안 거.
저렇게 정수기 통 들고 와서 이제 물을, 식수를 퍼간다고 하네요. 한번 먹어봐야지. 그래서 저도 이제 생수병을 챙겨왔어요. 원래 이런 물을 잘 먹어? 보통? 난 안 먹거든, 밖에 물을.
<clears throat> 나는 막 먹어.
아, 막 먹어?
인도에서도 그냥 <laughs> 탭 워터 그냥 막 먹어.
인도는 안 돼. 죽어 그러다.
아, 나는 튼튼해.
뜨끈한데? 샤워하면 좋겠다 이걸로.
먹어.
먹어볼래?
내가
아, 뜨끈하네 아주. 지금이 추워져가지고 지금 먹으면 딱이겠다. 아, 입을
양치했어. 근데 뜨거운 물 먹는, 그러니까 우리 샤워하다가 가끔 뜨거운 물 들어오잖아. 그냥 그 느낌이야. 그러니까 건강한 느낌인지 잘 모르겠네. 안에 뭐 미네랄 이런 게 좀 많이 있나?
뭐가 둥둥 떠있는데? 이게 미네랄인가? 이게 예전에 뭐 여기에 목욕탕이 있었다고 하던데? 아주 오래전에?
그러니까 여기, 아, 그러니까 여기 아, 여기 어디야 여기?
소피아, 소피아, 불가리아.
여기, 아, 불가리아도 옛날에 그 로마 그쪽에 저거였잖아.
오스만.
지배받았잖아. 그래서 로마식 그런 목욕탕도 많고, 그 다음에 원형극장 같은 거 되게 많잖아.
물맛이 막 좋다고 할 순 없는데 이게 따뜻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또 느껴지는 건지 약간 안 느껴져?
아, 까탈스럽게. 그냥 드세요.
네, 그냥 먹겠습니다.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그냥 드세요.
아, 건강에 뭐 좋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먹어본 거고, 뭐 괜찮으면 여기서 맨날 아침마다 퍼 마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랜만에 온다. 한식당이 이쪽 발칸 쪽에는 많이 없더라고.
김치라면 2.8에서 40% 더 한다는 얘기야? How much is it? How much is it?
한국말 할 줄 알아요.
뭐야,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해요?
아, 왜 이렇게 잘해요?
어디서 배웠어요?
아, 그냥 한국 전공 한국학이었어.
뭐야, 어떻게 배웠어요? 아, 진짜로?
오!
오,
여기는 어떤 거
이거 김치랑. 제일 싼 라면 뭐야? 제일 싼 거.
제일 싼 거. 이렇게 여행하고
이거야.
이 가격이, 이 가격?
다닙니다. 라면 하나 살 때도 제일 싼 거 사고, 제일 싼 데 사고.
2.8. 아, 2.8이네.
2.8 그러면은 어제 얼마였지?
김치라면은 이거보다 비쌌지. 쇠고기는 이거보다 쌌고.
아, 한국말 하는 사람 외국인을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한국에도 가본 적 있어. 두 번.
아, 진짜요?
두 번 가봤어.
여행으로?
한국 너무 좋았어.
아, 왜요? 뭐 때문에?
아, 그냥 뭐, 아니요.
K-pop?
그런 거 사실 뭐, 안 좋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 진짜? 보통 K-pop 때문에 좋아하는데?
그냥, 한국 사람 사고방식, 우리 불가리아 사람의 사고방식에 비하면 좀 다르니까요.
그건 뭐예요? 뭐가? 네.
좀 그냥 다 좋아요.
아, 아니, 감사하네요.
음.
좋게 생각해줘서.
그러면 그 불가리아 어디, 왜 왔어요? 왜 왔어요?
불가리아요?
<clears throat> 여행 왔죠 뭐.
여행,
네, <laughs> 놀러 왔죠.
예.
한국 사람 불가리아.
저는 두 번째 왔어요, 불가리아.
아, 진짜요?
어, 두 번째예요.
예.
아, 왜요?
예?
왜 왔어요?
좋아요? 여기?
보러 왔어요. <laughs> 예, 그래서 찾아왔잖아요.
어, 어, 어.
<laughs>
아는 사람 있어? 여기 불가리아에서?
불가리아 사람이요?
음.
알잖아요, 우리.
<laughs> 오라예요.
예.
오라. 아, 발음이 좀 어려워.
오어라? 한국 이름?
아, 한국 이름 없어요. 그냥 오라, 오라예요.
아, 없어요, 없어요. 오어라.
오라라고 해요.
메이?
오.
메이 얘기하는 거예요? 오어라?
오라.
오어라, 오케이.
오라.
오라?
어, 오케이.
오라.
또 놀러 올게요.
네, 네.
네.
예, 얘 빼고.
중식당. 아, 냄새 맛있다. 벌써 맛있다.
면 괜찮다. 맛있다.
루마니아 중식당보다 훨씬 맛있다.
그 사람 많은 이유가 있네. 가성비 좋네.
음.
아, 볶음밥 맛있다. 아.
음. 네, 저희는 소피아 시내 대충 둘러보고 이제 롤라 씨가 일이 끝날 시간이 돼서 지금 다시 한국 마트 근처로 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먼저 이거 버려야 돼요. 여기.
에.
아, 네.
어디 제일 좋았어?
어디 중에 이 지역 안에 있어요? 발칸에서?
뭐
아니면
나는 저 K-푸드가 제일 좋았어.
이쪽.
아, 소피아에서?
근데 우리가 헤어지고 나서 교회 갔는데 장례식 하더라고, 장례식.
아, 맞아.
장례식?
네.
여기 교회에서.
돌아가신 분 가운데 계시고 사람들 울고 있고 키 엄청 크신 것 같은데?
오, 봤어요? 오.
키 어떻게 돼요?
아, 나는 175.
175?
175?
175.
엄청 크네.
175예요.
와, 씨. 모델 했었어요?
모델이 좀, 나 해본 적 있어요. 네.
아, 진짜로? 어쩐지 아까 근데 얘기했었잖아. 모델 같으시다고.
<laughs>
그러니까 내가 온 이유라니까 여기.
<laughs>
나 그 불가리아 음식 잘 몰랐는데.
불가리아식 불가 음식 먹어볼래요.
불가리아식은 한국 사람은 좀 안 좋아할 수도 있어요.
안 맞아요?
잘 모르겠어요. 조금 기름진 음식 되게 많고.
아니 먹어봐요. 먹고 싫어하게.
응, 응.
먹고 다음부터 안 먹지 뭐. 마지막으로 먹는 걸로 하죠 뭐 오늘.
축구장까지 안 먹으면 되니까.
태어나서 마지막으로 먹는 불가리아 음식으로.
어.
<laughs> 그래서
아니 한국말 본격적으로 한 지가 그러면 몇 년 된 거예요?
아, 한 뭐 4년 정도?
아, 근데 이렇게
4년?
아니
엄청
대단하신 것 같아요.
사실은
잘하시네.
어.
우리 그 대학생들은 대부분 자기소개밖에 몰라요.
네.
졸업하고 나서도 자기소개밖에 안 배워요.
와, 어?
그러면 개인적으로 더 배웠단 거예요, 혼자서?
어떡해요? 맞아. 네, 맞아. 그래서 혼자서 뭐 김달 많이 보고.
학원을 다닌 게?
어?
어?
김달 알아요?
뭐야?
김달 한국 유튜버래요.
아, 김달.
김달.
김달. 아, 김달.
몰라요, 몰라요.
아, 그 사람 그 연예 그 유튜버인데.
많이 네, 맞아.
<laughs> 그 사람.
그리고 드라마 많이 보고 뭐 한국 사람이랑 좀 인스타로 조금 소통하기도 해요.
아, 드라마 좋지. 대화를 많이 하고.
불가리아에서 한국 사람 거의 없으니까 연습할 기회도 많이 없어요.
오늘 그래도 연습 많이 하셨네.
그래서 <laughs> 좋은 기회예요.
여기가 그러니까 제일 유명한 식당 중에 하나라고.
그냥 맛있게 보이는 거 골라보세요.
아니야, 아니야. 불가리아 음식 중에 맛있어 보이는 걸로 먹을게요.
저도 불가리아 음식.
네, 네 특히 비리다.
모양? 아, 나는 진짜 놀랐어요. 거짓말이 아니고. 아, 중고등학생이 여기서 일을 하고 있네. 생각했지. <laughs> 아니,
한국 가서 이런 사람 조심하면 돼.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니 그래 20살 초반? 20살 초반?
24, 24, 24예요.
아 맞네. 맞췄습니다.
한 살이에요.
아, 진짜?
네.
14 아니고.
24.
그만해라 진짜.
<laughs>
이거 빼고 다 불가리아 음식이에요.
아 이거 두 개? 아 이거 되게 특이하다.
나 이거 사진
밥이 고추 안에 있어.
근데 이거 더 맛있다.
미트볼 같은 그런 느낌인데 미트볼?
아니, 그 순대 간처럼 뻑뻑한 느낌 있잖아요.
아 뭔지. 아 처음에 약간 치킨 간이라고 해서 조금 살짝 거부감이 있었는데 너무 맛있네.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어.
삐져 나오더라. 어쩔 수 없어. 잘라서 대충 같이 먹어야 돼.
갈만해.
불가리아 사람들 보통 이렇게, 그리고
반으로 이렇게?
아 이렇게 해요?
이거는 하나로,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그냥 이렇게.
고추를.
하나로, 그 다음에 조금 속이고 바로 먹는 거예요.
아, 먹는 순간 고추 향이 확 나는데 약간 그 뒤에 뭐지? 이게 케첩인가? 아 토마토, 토마토 소스가 들어가 있네. 근데 약간 스파게티 맛인데 밥에 들어간.
난 한국 사람 만나서 뭐 좋아요. 여기다 한국 사람 많이 못 만나요.
그런 거죠. 여기서?
마치 한국에 간 그런 느낌. <laughs>
그런 느낌?
아, 소피아 대학교가 제일 좋은
소피아대학교, 네네.
약간 서울대학교 그런 거 아니에요?
대학교야? 서울대학교 같은 건가? 한국에서?
넘버원이에요?
네, 네, 소피아대학교는 불가리아에서 1차예요.
제일 좋은 대학.
아, 맞네. 야.
공부를 아까 엄청 많이 했다고 했잖아. 고등학교 때.
많이 했어요, 많이 했어.
진짜.
그래서 장학금도 받았고 그 장학금으로 한국 갈 수 있어요.
처음에 한국어를 왜 배웠는지.
처음에는 그냥 뭐 유럽 문화, 유럽 역사, 유럽에 아는 것들 다에 비하면 너무 달랐어요. 나 다른 거 뭐 완전 다른 거 좋아요.
완전 다른.
그리고 대부분 불가리아 사람들은 대부분 모르잖아요. 그 한국말.
그렇죠. 잘 모르죠.
그래서 나 그런 거 좀 좋아해요.
아, 이게 나의 무기가 될 수 있겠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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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들이 안 하는 거.
나와 같이 한국어를 공부했던 그 친구들은 대부분 졸업하고 나서 한국 오히려 싫어졌어요.
왜?
왜냐하면 배우면 배울수록 한국 사람들이 뭐
왜? 별로예요?
별로라고 생각했어, 대부분.
<clears throat> 뭐 그럴 수도 있지.
왜냐면 한국 남자는 여자의 외모 많이 보고 그런 거 맞아.
아, 근데 거짓말은 아니에요. 사실 외모를 많이 보죠.
근데 그 나쁜 것도 아니에요.
근데 뭐 어느 나라 가든지 그건 다 그런 거 아닌가?
아, 손님들이랑 저녁 먹으려고 했는데 사장님은 그렇게 말을 했어요. 나한테.
뭐라고?
한국 남자는 다 나쁜 남자예요. 만나지 마요. 그런 말을 했어. 진짜. 그래서 나는 나
아니, 나 아까 전에 나올 때 내가 인사할 때 쳐다보시더라고, 이렇게.
아, 진짜?
<laughs> 맞아.
근데 약간 싸늘했어, 나는.
그냥
그래서 내가 그래서 얘기했잖아, 쳐다보신다고.
그래서 그냥 만나지 마라 그런 거.
어,
아, 근데 이해는 해요, 저도.
사장님은 한국 남자 중 좋은 남자 하나도 없대요. 나 진짜 본인이 맞아 맞아 본인도 <laughs> 맞아 맞아.
본인이 한국 남자인데 그래놓고 불가리아 사람을 만났다면서.
그래서 좀 이상한 거렸어요.
아이씨.
어때요?
너 정확한 말 했네.
<laughs> 왜요?
<laughs> 아,
다음 주에 가서 얘기해주세요.
아, 맞아. 다음 주에 가면
막 썩 좋은 놈들은 아닌 것 같은데 나쁘진 않았다, 이렇게 얘기해주세요. 영상 비용, 영상 비용. 같이 내겠습니다.
나 화장실
예. 오늘 진짜 만나서 너무 반가웠어요.
저도 너무 반가웠어요.
네. 오늘 또 봐야지. 네.
또 봐요.
근데 오늘 예상치 못했는데 아까 한국마트 갔다가 이렇게 만나니까 되게 재밌다.
그러니까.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칸이었어요.